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Amen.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아멘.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 우릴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가 다시 보게 주의 은혜를 베푸셨네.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 우릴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 우릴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가 다시 보게 주의 은혜를 베푸셨네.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 우릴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하나님은 나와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무나 만들 수 없죠. 능력 있고 강한 창조주, 오직 우리 주님만이 가능해요. 크고 크신 주님을 찬양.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하나님은 나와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무나 만들 수 없죠. 능력 있고 강한 창조주, 오직 우리 주님만이 가능해요. 크고 크신 주님을 찬양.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God is great, 위대하신 분. God is great and great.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거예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여러분 혹시 어렸을 때 이 책 읽어본 적 있나요? 우리는 언제나 다시 만나 라는 책이 간단하게 내용을 설명하자면 엄마와 처음 떨어져 친구들과 하룻밤을 자고 나올 아이를 기다리며 엄마는 예전 기억을 떠올려요.
한시라도 눈을 떼면 아이가 어떻게 될까 겁이 났던 기억, 그리고 아이와 깍꿍놀이를 했던 기억, 잠시라도 엄마랑 떨어지게 되면 불안해하며 목 놓아 울던 아이의 모습. 어느새 이렇게 쑥쑥 커버린 아이는 엄마와 떨어져 있다 해도 언제나 다시 만난다는 걸 깨달아요. 하지만 아이가 캠프를 떠난 날 엄마의 마음은 허전해요. 언젠간 우리 아이가 더 커서 더 멀리 떠나고 엄마는 집에 남아 우리 아이와 오랫동안 떨어져 있을 날을 떠올리며 엄마는 생각해요. 그래, 그래도 괜찮아. 너는 엄마가 보고 싶어도 꾹 참고 재미나게 세상을 누빌 테고, 엄마는 내가 보고 싶어도 꾹 참고 재미나게 하루하루를 지낼 테니까. 사랑하는 아이야, 세상을 훨훨 날아다니렴. 날다가 힘들어 쉬고 싶을 때 언제든 돌아오렴. 엄마가 꼭 안아줄게. 되게 따뜻한 글귀가 있는 동화책이죠. 맞아요. 오늘의 말씀은 이렇게 따뜻한 엄마의 마음처럼 따뜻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그럼 어서 빨리 따뜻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려 오늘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이스라엘 어느 마을 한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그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나중에 저에게 유산으로 남겨주려고 하셨던 그 돈이 있잖아요. 제게 지금 좀 주세요. 제가 좀 필요해요. 아버지는 그 말에 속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두 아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주어요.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며칠 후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받은 모든 돈을 가지고 머나먼 나라로 훌쩍 떠나버렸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돈을 흥청망청 마음껏 썼어요. 먹고 싶은 거 모두 다 사먹고 사고 싶은 건 모두 다 샀어요. 어쩌면 둘째 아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안 계시니 뭐든 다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네. 아, 진짜 좋다. 정말 너무 좋다. 잔소리도 없고. 아유, 진작에 유산을 받아서 나올 걸 그랬어.
하지만 이렇게 즐거운 시간도 한때 시간이 지나자 둘째 아들이 가진 돈은 점점 바닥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나라에 큰 흉년이 닥쳐왔어요. 돈도 떨어지고 흉년도 오자 둘째 아들은 머무를 곳이 아무데도 없었어요. 겨우겨우 한 집을 찾아 잠잘 곳을 얻었는데 그 집의 주인은 둘째 아들에게 돼지 보는 일을 시켰어요. 한때는 풍족한 집에서 아빠의 사랑을 받으며 깨끗한 옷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살았던 둘째 아들이었잖아요. 그러나 이제는 어때요? 꼬질꼬질한 옷을 입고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제대로 된 음식도 먹지 못하며 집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해야 되는 신세가 되고 만 거예요. 들에 나가 돼지를 돌보던 둘째 아들은 이날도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요. 아이고, 배고파라. 마지막으로 음식을 먹은 게 언제였더라? 이제는 기억조차 나질 않네. 허기진 배를 부여잡으며 두리번거리던 둘째 아들의 눈에 쥐엄 열매가 보였어요. 쥐엄 열매는 주로 돼지나 소, 말과 같은 짐승들의 먹이로 쓰이던 열매예요. 아주 아주 작고 그렇게 맛있지도 않아서 먹을 것이 정말 없을 때만 먹는 열매라고 해요. 둘째 아들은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돼지 사료인 쥐엄 열매로라도 주린 배를 가득 채우고 싶었어요. 하지만 둘째 아들에게 그 쥐엄 열매조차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돼지가 먹어야 하는데 왜 네가 먹고 그래? 돼지 줄 것도 없는데. 굶주림에 지친 둘째 아들은 그제야 아버지를 떠올렸어요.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아주 많아서 그 많은 일꾼도 배불리 고기도 먹고 야채도 먹는데 나는 꼼짝없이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아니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 둘째 아들은 여기서 이러고 있을 것이 아니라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얼굴을 떠올리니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결심했죠. 그래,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해야겠다. 아, 아버지, 제가 너무 큰 죄를 지었어요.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니 그저 저를 아버지의 일꾼 중 하나라고 여겨주세요. 제발요.
마침내 둘째 아들은 자신이 있던 곳을 떠나 아버지가 계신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둘째 아들은 집을 향해 걷고 또 걸었어요. 얼마나 걸었을까요? 저 멀리 익숙한 사람이 서성이며 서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멀리서 걸어오는 자신이 누구인지 안다는 듯 한 걸음에 헐레벌떡 달려왔죠. 여러분, 그 둘째 아들을 이렇게 반갑게 맞이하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맞아요. 그 사람은 바로 아버지였어요. 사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언제나 기다리고 있었어요. 뜨거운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날에도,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에도, 바람이 거세게 부는 날에도 밖으로 나와 하염없이 둘째 아들을 기다렸던 거예요. 둘째 아들은 고개를 푹 숙이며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조차 없습니다. 음. 그러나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 매우 기뻐하며 하인들을 불러 말했어요. 여봐라, 여봐라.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꺼내 입히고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고 신발도 멋있는 것으로 신겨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열자꾸나. 아버지는 돌아온 둘째 아들을 모른 채 하거나 나무라지 않았어요. 오히려 잘못을 뉘우치는 둘째 아들을 끌어안고 용서해 주었어요. 또 죽었던 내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왔다. 우리 아들이 잃었다가 다시 찾았다. 라고 기쁘게 말하며 잔치를 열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하나의 일화예요. 이 이야기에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그리고 둘째 아들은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 우리들을 의미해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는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온 한 사람으로 인해 큰 기쁨의 잔치를 여는 분이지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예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셨어요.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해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그리고 언제나 너른 품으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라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두 번째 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안아주신다는 걸 우리가 보게 되었어요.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한 번 더 기억하고 바라보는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를 너른 품으로 기다리시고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느끼며 감사하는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얘들아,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어? 학교도 잘 다니고? 우와, 멋지다. 우리 저번에와 똑같이 사월 달에는 종려주일과 부활주일이 있어요. 부활주일에는 주기도문 발표회를 할 건데 현장에서 드리는 친구들은 모든 선생님과 모든 아이들이 같이 주기도문 발표회를 할 거고, 집에서 드리는 친구들은 주기도문 암송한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면 현장에 있는 친구들도 집에서 드리는 친구들도 이렇게 같이 참여하고 주기도문 외웠다는 거를 틀어주고, 현장에서 드리는 영상도 같이 찍어서 모두 모두 합쳐서 영상 주기도문 암송 발표회를 만들려고 해요. 그러니까 꼭 잊지 말고 주기도문 암송하는 영상을 꼭 보내주기. 주기도문 암송은 노래로 해도 되고 주기도문 암송으로 해도 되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불러도 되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외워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걸로 픽해서 영상을 찍어주면 되겠죠? 오늘 말씀처럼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 큰 돈을 가지고 흥청망청 쓴 그 모습, 나도 한 번쯤은 꿈꿔본 모습이거든. 아주 큰 돈을 가지고 가서 내 마음대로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사면서 하는 그 모습 나도 좀 해보고 싶었는데 말이다. 오늘 말씀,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게 좋은 게 아니라 진짜 아버지 집에서 함께 누리는 게 가장 좋은 거라는 걸 알게 됐어. 그처럼, 그 모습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향해 늘 빼꼼 빼꼼 우리 유년부 친구들 언제 오나 이렇게 기다리신다니까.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그 하나님의 모습, 오늘의 말씀 잘 기억해서 하나님의 집에 어서 빨리 돌아가 참된 기쁨과 평안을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아, 내 자신 너무 성장한 것 같아 기특해. 음. 그렇다면 나는 주기도문 암송회로 빨리 가봐야겠어.